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아마도 특히나 상조회 의전 팀장님들 많은 장례식장을 다니다 보니까 이 고인분 모시고 입관 배렴 진행하는 과정에서 불편한 부분이 하나가 있어요. 꼭 저도 다녀보면 이 판이 없어요. 판, 칠성판이 상당히 마땅한 것이 없어가지고 많은 생각을 할 거예요. 보면은 칠성판이라고 해서 예전에 보면 일부러 지금 보면 이렇게 그랬어. 지금 그랬는데 원래 칠성판이라고 하면 이렇게 판 안에 북두칠성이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어요. 구멍을 뚫어 있든 이렇게 어쨌든 북두칠성이 표시가 되어 있는데, 그래서 이게 칠성판이라고 하는데 요새는 이렇게 누가 구멍 뚫지도 않고 표시도 안 하고 그냥 업체에서 오는 그대로 씁니다. 어떻게 보면 그냥 송판이라고도 얘기하고 안치판 뭐 여러 가지 얘기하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칠성판이었다는 거 그러는데 요것을 한번 종류별로 한번 살펴보고 내가 이번에 한번 이동하기 편하게끔 만든 것이 있어서 그걸 소개를 한번 해드리려고 해요. 이 지금 현재 들고 있는 요것은 재질은 송판이라고 합니다. 송판. 송판이라고 하면 소나무예요, 소나무. 이 소나무도 종류가 많아요. 많은데 일단 요것은 가벼운 겁니다. 소송. 요건 소송으로 보시면 되고, 지금 현재 요것은 이제 이 판도 여러 가지 종류가, 이건 제법 무거운데 요새 뭐 장례식장에서 많이 사용되는 거, 이 정도 이렇게 발까지 달려 있어요. 발. 이렇게 발 이렇게 표시라고 되어 있는데, 요 판 같은 경우에는 이 폭도 넓고 길이도 좀 크고 그러는데 이 판은 이제 미송 정도 보시면 돼요. 미국산 소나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무게가 좀 나가고, 이 소송보다는 송판에 비해서 조금 재질이 좀 같은 소나무지만 좀 더 단단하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또 다른 거, 이거 우리 장례식장에도 참 많네요, 종류가. 이거는 내가 입관할 때 가장 많이 쓰는 겁니다. 이 발이 없는 거예요, 발이. 우치까지 다 돼 있는 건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것도 이제, 요 판은 제가 봤을 때는 무게가 한 소송 정도 될 것 같아요. 소송 정도 될 것 같은데, 다리가 없으니까 굉장히 제가 쓰기 좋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 발이 달려있다 보니까 이 발이 이 높이 올라가게 되니까 고인 모인 상태에서, 좌로 우로 옷 입히는 과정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가 발생이 되기 때문에 아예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저는 따로 이 판을 많이 씁니다. 주로 이렇게 쓰는 판이고, 그 다음에 요것은 이게 업체마다 이게 만들어 놓은 게 차이가 있어요. 이것은 그 나황이라고, 나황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우리 그 건물 안에 문 틀, 문 왁구라고 그러지, 왁구. 그거 만드는데 주로 사용되는 거예요. 이것은 굉장히 튼튼하고 또 힘도 덜하고 그런 거지. 어느 정도 강도가 있냐면 이것은 못을 여기 우리 목수님 얘기 따라 못을 쳐도 못이 안 박힐 정도의 이 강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굉장히 튼튼한 건데 무게도 엄청납니다. 이건 나환이라는 재질입니다. 나무가. 어쨌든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는데 오늘 제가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이번에 제가 만든 거예요. 굉장히, 아니, 크기는 요만합니다. 이렇게. 그래갖고 이동하기 이렇게. 예? 우리 다른 장례식장 가가지고 없어가지고, 많이 쓰는 게 혹시라도 송판이라도 있으면 이거 꺼내서 사용되는데, 송판은 단점이 이제 연약해. 그래갖고 좀 휘임이 많아요. 고인물 모시고 조금 이렇게 움직이려고 하면 이게 휘임이 있고 불안정하죠. 또 폭도 굉장히 좁다는 거, 뭐 이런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만드는 건데, 이 송판은 이렇게 휘게 돼 있어요. 아마 많은 분들이 생각만 했지 실천하기는 굉장히 어려웠을 거예요. 조금 가까이 와볼까? 일단 사이즈는 지금 현재 재질은 우리 원목입니다. 원목. 이것은 이거 만들 곳은 딱 아마 두 군데밖에 없을 거예요. 목공소 아니면 가구 만드는 공장입니다. 근데 제가 가서 설명하고 주문했던 것은 아는 분이 가구집을 해요. 가구집. 그래서 가구집을 하다 보니까 이 와서 보시면 결을 보시면 이 가구용이에요. 가구. 짜맞춰 가지고 원목 그것을 가지고 하다 보니까 제법 좀 무게는 나갑니다. 송판에 비해서 무게는 나가는데 어쨌든 이것을 사용을 했고, 길이 같은 거 이런 거에서 폭 이런 거 아까 줄도 한번 쳐볼까? 사이즈 한번 말씀드리면 지금 현재 요거 통상적으로 보면 이것보다는 조금 길이를 제가 짧게 했어요. 작을 때 접었을 때 이 면적이 길면 길수록 더 길어지기 때문에 줄여가지고 만든 건데 그래도 고인분 무시개는 딱 맞을 만큼은 했습니다. 자, 한번 잡아볼래? 어떻게 잡아? 길이는 쭉 빼보면 180입니다. 180. 이게 180, 1m 80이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양쪽 폭은 쭉 보시면 29cm, 29cm 이렇게 되는데 29cm라고 하면 딱 보면 같은 거예요. 같은 거. 29cm. 이 길이 저기도 같고 두께는 보시기에 이 두께는 지금 현재 요만한 두께예요. 두께가 똑같으면 이 판들 두께는 한번 보시면 이 판들 두께는 색깔의 차이가 있어도 크고 작고 하는 것 같으네. 하지만 가까이 보면 똑같은 사이즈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제재소죠, 제재소. 제재소에서 판을 자를 때 규격이에요, 규격. 이 두께는 쉽게 1cm다, 뭐 3cm다, 5cm다 이런 식으로 규격이 정해져 있고, 그 규격대로 기본 틀은 이렇게 짜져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얘가 1.5cm 아니면 2.5cm 이렇게 되면 제작이 되는 거예요, 그건. 그래서 이것은 규격 판입니다. 규격의 두께예요, 판이. 쉽게 가서 말씀을 얘기하면은 이보다 좀 두꺼운 거요 하면은 이게 나오는 거고, 이보다 얇은 거예요 뭐 이 판이 나오는 거예요. 얇은 게 규격입니다. 그거 뭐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으시고, 이 두께는 한번 보면은 이거는 2.5cm, 2.5cm 정도 나와요, 두께가. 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폭, 아까 폭도 제대로 거 일단 놔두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제가 하다 보니까 우리가 일단은 뭐 매를 깔아놓고 하는 경우가 깔매라고 하는데 많이 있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 이제 다니면서 고인분은 예를 들어 후렴 이제 일곱매를 치고 나서 이렇게 먼저 판을 꿰야 되는 과정이 있어요. 그 판을 꿰야 되는 과정에서 어떻게 하면 이게 자연스럽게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일단은 옆에서 이렇게 보면 이 라인이 쭉 따라와서 이 장석이라고 해요. 장석. 이 장석들이 있는데 이게 툭 튀어나오는 부분이 있어요. 이것을 낮추기 위해서 조금 속을 팠어요. 속을, 기존 오던 거 속을 파게끔 했고, 그래서 이게 장석이 들어가는 거예요. 예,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 그래서 이 장석은 또, 지금 이제 마땅한 장석은 없어요. 우리 저기 뒤쪽에 있는 저 장석 한번 보여주세요. 제가 아니, 그거 지금 그대로, 제가 원했던 장석은 그런 장석이에요. 아주 다 길이까지 돼 있죠. 쭉 하나에. 근데 저런 장석으로 하려고 보니까 일명 힘을 못 받는다고, 이렇게 장석이 저런 얕다 보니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얕게 가다 보니까 힘을 못 받아요. 그래가지고 이거 굉장히 큰 장석이에요. 장석이 거의 뭐 문자 용이하게 쓸 수 있는 그 정도 장석이에요. 거기에다가 피스는 더 박아놨어요. 더. 원래 있던 거 3구에서 아무튼 피스는 제가 더 중간중간 더 하나씩 더 박게끔 했어요. 튼튼하게. 예, 그렇게 만든 것이고, 그리고 이렇게 따라 보시면 옆에 이렇게 또 파져 있어요. 홈이. 이 홈이 파게끔 했는데, 고인분은 이제 우리가 옆에 서가지고 고인분을 이렇게 예를 들어 움직인다 이렇게 할 때 손이 안 들어가요. 손이. 그래서 굉장히 어려움이 있었어요. 그래서 아예 손 들어갈 수 있게 판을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 이런 식으로 편하게 움직일 수 있게 해놨고, 보면 간격이라는 게 있어요. 내가 아무리 여기 일자로 나눴지만 보시면 들리죠, 틀려? 이 간격이 있어요. 이 정도는 간격 없습니다. 아무리 저기 튼튼하게 해도 이것은 간격이 벌어질 수밖에 없어요. 장석으로 하는 거는. 그리고 보시면 이쪽 라인을 한번 볼까요? 접히는 부분, 여기 이 부분도 지금 둥글게 아래를 만들어 놨어요. 뭐 살짝 빼빠질만 해도 될 정도인데 둥글게 해놨어요. 그 이유는 우리가 이제 고인분 이 상태에서 옷을 입히는 과정에 이렇게 옷을 쳐 나가야 되면 그때 이게 날카롭게 면이 돼 있으면 걸리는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냥 갈아놓은 거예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다 아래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요걸 한번 만들어 봤고, 또 이제 제가 이거 보여드리는 것은 이후에 이것을 생각하고 계신 분 많아요. 나도 이런 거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이제 생각만 하고 만들기 어려웠는데 제가 그냥 한번 만들어 본 거예요. 시범적으로 제가 만들어 보니 이렇더라 하고 그렇게 만드는 건데, 제가 일단 써봤어요. 써봤는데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다음에 혹시라도 이런 거 생각하시는 분들은 나무를 저처럼 이렇게 원목 말고 그냥 일반 소송, 아까 얘기했던 가벼운 재질의 소나무를 가지고 사용을 해서 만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금액대는 이게 아마도 저는 아는 지인이었어요. 아는 지인이다 보니까 조금 말 그대로 원가대로 이렇게 그렇게 줬는데 아마 10만원은 넘지는 않을 거예요. 만약에 10만원 넘으면 그가지 많이 쓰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제 생각에는 한 8만원 정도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거 만드는데. 그렇게 하면 좀 가볍게 해서 이렇게 만드시면 쓰시기에 매우 용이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요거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만들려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시범적으로 한번 먼저 만들어 봤어요. 여기에서 한 가지, 여기 보시면 지금 현재 일자로 딱 돼 있는데, 이 장석이 만약에 더 들어간다, 이 폭이 없으면, 속으로 더 파진 폭이 없으면 이거 안 접힙니다. 이거 이런 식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꼭 염두에 해두고 만드셔야 돼요. 딱 만들게끔. 예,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뭐 이쁘죠? <laughs> 예. 오늘 자랑 한번 해봤어요. 끝!